자 오늘은 뭘할 거냐면 <목수 Dartmouth> 춤 한번 춥시다, 춤 한번 춥시다. Brother 우리 또춤 추자. 아, 음악 한번 춰요. 애들 없원여자김구라가 이런 거대신는 아, 거야. 김구라. 우리 예전에 우리 엔했대 아, 자본 잡부가. 啊！十三秒。啊！那那那。 <목소리> <괜찮아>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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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안아으안 으아! 으아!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좋아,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끝났어 끝났어 난 원래 춤을 안 추잖아 알이 아, 옆에만 치수. 있을게 았어 가자 야누군야야누군죽 추고싶어서 춰? 야 끊어 끊야 이거야 아야야가뭘 거야 뭐야 야 얘네들 많이 퍼잖아야너좋아야 아니야 又出去！又出去！ 자7공격개몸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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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풀고 나서 번지, 이제 번지. 오늘은 좀 몸으로 아, 그래, 그래. 어, 게임도 아, 하고 아, 우리 아, 이렇게 좋겠다. 운동회처럼 하는 아, 만할게만은 있나, 상품 있나요 상품 상콤 상품 있어요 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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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야야야야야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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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 그럼 이거 있잖아 하나씩 먹고 하자고 하나씩 먹고 하자고 아직 먹고야 하나씩 먹어, 먹고 하나씩 먹어. 미리 아야 와, 그런 뭐 어, 아, 아, 거 들이. 야, 미리 보경아야. 불아야. 이거, 이거 우승한 사람 줄 거야. 우승아니 아, 빠질 아, 거 아, 그래. 없어. 거없 아, 는 이거 우승한 사람 줄 거야. 우승한 사람. 이건 뭐지? 야, 진짜 쪽쪽 빨아먹네. 어, 하나 더 먹어? 하나 더 먹어? 어, 하나 더 줄게. <laughs> 그만 먹어! 그만 먹어, 얘들아! 아니, 이제, 그래, 하나 더 먹어. 그래, 어째? 자. 어우, 아, 나 이런 거잘안 먹었거든. 음 오, 오, 안 자, 이제 나 좀, 좀 걷어봐. 조금 네, 더 남았어. 네. 빨리 여기. 진행해야 돼. 아니, 빨리, 빨리. 햇따르죠. 얘 공짜라고 몇 봉을 먹는 거야, 여 아, 지금. 이거 지몇 봉을 먹어. 자칠 공개 띠.